일종의 통과 의례처럼 핫한 이슈 후 첫 공식 석상에서 집중 조명을 받는 스타들.
대표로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 네네.
축하드립니다.
네, 어떤 거죠?
<laughs> 네, 큰 정말 경사 결혼 소식을 전해주셨어요.
아, 예.
네.
피하고 싶지만 어쩔 수 없는 운명이죠.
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래서 저는 뭐 더 열심히 좋은 영화 많이 만들어서 예, 작품으로 보답하는 게 예, 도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득남 후 영화 교섭을 통해 취재진 앞에 선 현빈 씨.
앞으로는 어깨가 조금 더 무거워졌다고 해야 될까요? 네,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또 그리고 멋진 아빠의 모습을 보여주려면 제가 맡은 이 일들을 잘 해나가면 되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런가 하면 논란을 딛고 공식 석상 앞에 모습을 드러낸 스타도 있습니다.
제가 10마디, 100마디 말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
사생활 이슈로 2년간의 공백기를 가졌던 김정현 씨.
감사하다라는 마음밖에 잘 들지 않습니다. 이게 제가 어떤 얘기를 더 하고 어떤 얘기를 더 살을 보태도 제 마음속에 빛나는 단어는 감사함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.
슈 씨는 원정 도박으로 물의를 일으킨 바 있죠.
우리들의 손길이 닿지 못하는 곳들도 있다고 해서 저도 많이 놀랐는데 앞으로 해야 나갈 것들이 참 이 세상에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이랑 함께 정말 기쁨을 그들에게 주고 또 배움을 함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
과오를 인정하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 적극 앞장서겠다는 소신을 전하기도 했습니다. 피할 수 없을 때는 솔직하게 고백하라. 앞으로도 이슈를 낳은 스타들의 진정성 있는 소통 기대하겠습니다.